자, 그러면 한국인의 정체성, 제가 들이라고 적었는데, 한국인, 우리가 흔히 한국인 그러는데 한국인 사실은 각양각색 다양한 사람들이죠. 그죠? 머릿속에 들어있는 의식 정체성 차원에서는 아주 그냥 천양지차 천차만별이죠. 소속 정체성 차원에서는 전부 다 동일해요. 다 한국인이에요. 다 한국 패스포트 갖고 있고 주민등록번호 갖고 있고 세금 내야 되고 군대 가야 되고 등등등, 그죠? 법 앞에서 평등하고 등등. 소속 정체성으로서는 다 똑같은데 의식 정체성은 천양지착이잖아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정체성과 관련된 제가 책을 한번 몇 개 찾아봤습니다. 어저께. 그랬더니 꽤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마 뭐 이거는 제가 최근에 나온 책들이고 더 찾아보면 수없이 많이 나오겠죠. 한국인은 누구인가? 38가지 코드로 읽는 우리 정체성 그래가지고 뭐 한 38명이 썼어요. 그러니까 이 정체성에 대해서는 이렇게 여러 사람이 같이 쓴 책들이 많더라고요. 한국인 우리는 누구인가? 나라는 물음 끝에 다시 던져진 질문. 김동길 교수 외 7인. <clears throat> 2020 한국인의 정체성. 지난 15년간 변화와 궤적 그래가지고 이종수 외 4인. 예, 이 내용 이건 한 사람이 썼고요. 감상적 근대화 한국인의 정체성 또 이건 16명 썼고요. 요건 이제 캐서린 김이라는 혼혈 입양아가 썼는데 인종주의 덫을 넘어서, 굉장히 우선 제목 자체가 벌써 그죠? 우리의 어떤 의식을 갖다 자극하죠. 인종주의의 덫을 넘어서. 예. 한국인의 심리코드, 한국인의 마음의 MRI 찍기, 황상민 교수가 썼는데 요건 이제 심리학적인 접근이죠. 그런데 <clears throat> 황상민 교수가 아주 재밌는 그 말을 썼더라고요, 책에. 한국인은 집단이 아닌 개인으로서의 자아 정체성이 매우 약하다. 여러분 이거 동의하십니까? 예, 한국인은 집단이 아닌 개인으로서의 자아 정체성이 매우 약하다. 이걸 뒤집어 얘기하면은 집단적인 정체성, 집단적인 성향이 매우 강하다. 이게 좋게 표현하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느 식당에 가면은 식당에 가가지고 부장님이 맥주 시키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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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전부 다 맥주예요. 그죠? 그죠? 그래서 부장님이 또 국밥 시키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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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국밥. 뭐 이런 거예요. 자기 개성이 약하다는 얘기죠. 이게 또 좋게 얘기하면은 이렇게 팀워크가 잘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clears throat> 또 다른 차원에서 보면은 개성이 없고 그냥 따라쟁이고. 그래서 옛날에 저 미 8군 사령관 중에 한 분이 한국인은 레밍턴 같다 그래가지고 곤욕을 치렀는데 레밍턴은 <clears throat> 앞에 리더가 심지어는 낭떠러지에서 떨어지면 또 같이 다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집단 몰살을 하는데 그런 성향이 한국인에게는 굉장히 강한 것 같다 그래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다가 언론에서 왜 우리를 갖다가 레밍턴 그걸 갖다가 신문에는 쥐라고 그래가지고 그게 나그네 쥐라고 해가지고 됐는데 하여튼 이 외국인들이나 이 저 황상민 교수도 분석을 해보니까 한국인들은 집단적인 심리가 강하고 개인적인 어떤 그 정체성, 개인주의 뭐 이런 것이 약하다 이런 얘기를 여기 저거 했더라고요. 이것도 참고해 볼 만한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정체성과 관련해서 한국인의 정체성과 관련해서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가장 훌륭한 제가 보기에는 세계적인 그 책이에요. 이거 이 책의 그 분석의 틀을 다른 나라 그 정체성 혼란 겪은 나라 다른 나라에도 이제 써먹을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뭐 자료도 풍부하고 책 저기 있는데 막 그야말로 진짜 베개 높이 정도의 책, 아주 대단히 부지런한 학자예요. 예. 이분 스스로가 어렸을 때 이제 그 아버님이 주미 그 대사를 했고, 그 다음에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한병춘 한 그런 분인데, 하여튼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clears throat> 그 미국에서 혹은 뭐 외국에서 살았어요. 특히 미국에서 살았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정체성 문제를 아주 깊이 의식하고 최근에 도대체 한국인이 누군가 하다가 한국인이 뭐가 아닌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연구를 해가지고 접근을 해가지고 이 책을 냈는데 정말 잘 썼어요. 여러분 이미 아시는 분들 많이 있고 유튜브 상에도 이분 동영상이 많으니까 여러분 꼭 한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한국 근현대사에 대해서는 저도 많이 배웠는데 제가 알고 있는 근현대사가 다 엉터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보시면 알 거예요. 왜 엉터리냐? 그때 그렇게 배웠으니까. 왜 그랬냐? 예, 이념적으로 편향돼 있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정보가 제한돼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는 그런데 그런 시대가 지났습니다. 한 10여 년 전에 그죠? 소련의 비밀 문서가 다 풀렸거든요. 특히 소련. 그러면서 로마 교황청에 있던 그런 자료도 지금 전부 다 번역이 돼서 나오고, 그래가지고 개화기 때 선교사들이 혹은 이런 사람들이 쓴 그런 데이터, 영어 이 자료들이 다 나와요. 그다음에 소련 문서 이런 거 다 나와가지고 그걸로 쓴 거예요, 이게. 그래서 꼭 읽어볼 만한데, 이 함재봉 교수가 <clears throat> 한국 사람을 5가지 종류의 정체성으로 분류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5가지 종류의 정체성을 가진 한국 사람들이 지금 모여서 살고 있다. 그죠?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아주 강하게, 어떤 사람은 좀 약하게, 어떤 사람은 막 섞여 있고 이렇습니다. 5가지가 뭐냐? <clears throat> 이건 개화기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고려시대 아니면 지금 하면 좀 달라지겠죠. 그래서 여긴 지금 불교, 뭐 유교 이런 건 안 나오는데 이건 왜냐하면 개화기 때문이에요. 개화기에는 유교는 이제 몰락을 했고 불교는 아직도 산에서 나오지 못하고, 고려시대 불교가 이조시대 때 내내 이제 핍박을 받았기 때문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안 나옵니다. 여기에는 <clears throat> 5개가 나오는데요. 개화기 때 소위 이제 우리나라에 등장한 아니면은 일정기를 거치고 그 다음에 해방이 되면서 해외에서 떠돌다가 들어온 한국인들이 갖고 온 정체성. 그분들이 해외에서 살면서 거기에 있는 좋은 것들, 뭐 쓸만한 것들을 갖고 왔거든요. 정신적인 거를, 정체성의 컨텐츠를. 그래서 해체되기 시작한 조선 사람을 대체할 새로운 정체성을 찾아 나선 조선 사람들은 해외로 혹은 국내에서 막 온갖 고민을 하면서 도대체 해방이 되면은 나라를 어떻게 세울 것인가, <clears throat> 아니면은 이 그 일제 강점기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힘을 기를 것인가, 모델을 찾는 과정에서 5가지의 샘플, 5가지의 소위 그 패러다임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정리를 잘 하셨어요. 그것은 첫째, 친중 위정 척사파, 대원군을 비롯해서, 그죠? 아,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역시 문명의 중심은 중국이지. 그리고 명나라가 죽은 이후, 멸망한 이후에는 우리 조선이 소중화인데 우리 소중화가 <clears throat> 그걸 지켜내야지 한 게 바로 친중 위정 척사파예요. 이분들은 그것이 자기네들의 그 소명이라고 생각을 했죠. 둘째, 아니야. 중국 시대는 끝났어. 내가 일본에 가보니까 메이지 일본은 서구화를 통해서 부국강병을 했는데 이거는 뭐 중국은 말도 아니더라고. <clears throat> 그죠? 이제 우리는 일본을 모델로 삼아서 개화를 해야 돼. 이게 친일개화파. 그죠? 김옥균 비롯해서. 그다음에 셋째, 그때 이미 개신교, 특히 개신교 기독교인들이 들어와서 개신교 선교사들이 그 헌신적으로 교육사업 혹은 의료사업 혹은 <clears throat> 사회복지사업을 하면서 사람들한테 큰 감명을 줬죠. 사실은 진짜 그때 들어온 이 선교사들은 특히 이제 다른 나라보다도 우리 한국의 이 조선에 들어온 그 선교사들이 아주 그 신앙심과 그 어떤 그런 학구적인 그것이 굉장히 뛰어났더라고요. 보니까 비교를 하면은. 하여튼 그 덕에 특히 그 무엇보다도 건국 대통령인 이승만 대통령이, 그죠? 한성 감옥에서 그 선교사들의 도움으로 <clears throat> 구명을 하죠. 목숨을 구하죠. 영어 공부도 하고 그다음에 세계 문물도 깨치면서 드디어 이제 친미개화파 셋째, 넷째가 그 당시 친소 공산주의파. 요건 요런 거에 대한 설명 좀 이따가 <clears throat> 제가 다른 PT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clears throat> 다섯 번째가 인종적 민족주의자. 아니, 그래도 그때 이제 마침 독일, 영국, 뭐 프랑스 여기에서 소위 내셔널리즘, 민족주의의 열풍이, 광풍이 불죠. 그것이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미치면서 한민족 단군 뭐 하면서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었죠. 그래서 인종적 민족주의파가 이렇게 다섯 가지 파가 있었죠. 물론 어떤 사람은 이거저거 섞어서 갖고 있기도 했고 그렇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clears throat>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친중 위정 척사파는 500년을 이어온 조선의 주자성리학 질서가 대내외적으로 심각한 도전에 직면하기 시작하는 19세기 중엽에 형성이 되었습니다. 19세기 중엽에, 그러니까 격변에 조선이 막 몰락하기 시작할 때 청나라가 아편전쟁에서 서구 열강에게 패하고 왜가, 친중위정 척사파들은 이제 일본을 왜라고 생각했죠. 왜가 서구의 문물을 급속히 받아들이기 시작한 와중에 조선에서는 천주교가 확산되고 서양 오랑캐의 침입이 빈번해지자 조선의 마지막 선비들은 위정척사를 기치로 내세우고 체제 수호에 나섭니다. 임진왜란 이후 조선은 스시마를 통한 극히 제한된 무역을 제외하고는 일본과의 교류를 끊었습니다. 명나라가 청나라에게 멸망한 후 조선의 선비들은 조선만이 정통 거의 그 중화문명인 주자성리학을 사수하고 있다는 소중화 의식과 자부심과 친명, 반청 사상으로 무장하고 청과의 교류도 끊었습니다. 사실은 세상을 모른 거죠. 어쩌면 그렇게 철저하게 국제질서를 갖다가 국제질서의 그 문명이었는지.
청이 황제에게 조공을 바치는 연행사를 제외하고는 철저한 쇄국을 고수했습니다. 이러한 세계관을 물려받은 조선만 선비들은 천주교와 서구 열강, 일본을 막론하고 조선의 문명과 체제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모든 것을 배척합니다. 이거는 요 당시 이슬람 세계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슬람 세계에도 지금 그 알카에다 혹은 무슨 탈레반이 지금 이 친중 위성 척사파하고 똑같은 mentality거든요. 옛날 그 이슬람 황금 시대를 갖다가 딱 머릿속에 그리면서 모든 거 그 변화를 갖다가 그냥 배척하는 그런 그 mentality죠. 예. 배척했습니다. 이들은 중국, 특히 명나라를 문명의 원천이자 중심으로 봤다는 점에서 친중이었다. 그러나 이들이 지키고자 한 것은 문명의 마지막 보루인 조선이었다. 예. 자, 이것이 친중위성 박스. 요거를 여러분이 나중에 혹시 개인적으로 시간이 있으면 요걸 갖다 나중에 저기다 대입하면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회적 차원, 예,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신화적 차원, 그 다음에 그 역사적 차원. 네, 관계 객체. 한편 <clears throat> 친일개화파는 1870년 말부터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이게 한국의 조선의 이들은 메이지 유신 이후 눈부시게 발전하는 일본을 모델로 삼았습니다. 이들이 꿈꾼 개화는 일본을 따라가는 것이었습니다. 임진왜란을 일으켜 조선을 초토화시켰고 조선이 전통적으로 왜라고 부르면서 업신여기던 일본이었지만 김옥균 이런 사람들을 비롯한 친일개화파에게는 새로운 문명의 기준이었습니다. 새로운 문명의 기준, 중국이 아닌. 이들이 볼 때 조선이 500년 동안 떠받들어온 중국이 오히려 봉건성과 후진성의 극치였습니다. 친일개화파는 일본의 제도를 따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서양 문명과의 교류를 문명개화라는 일본이 개발한 문제의식의 틀을 그대로 차용하였다는 점에 있어서 분명히 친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으로부터 배우고 일본과 친화하고자 한 것도 그것이 조선을 살리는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Identify. 일본식 개화 문명의 궁극적 목표는 조선의 부국강병이었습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아주 잘 정리를 했어요. 자, 친미기독교파. 역시 강력한 근대국가를 꿈꿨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이들은 근대국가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조선 사람들이 기독교 혹은 개신교라고 일컫는 미국의 새로운 종교를 받아들여 새롭게 태어난 동시에 개신교가 윤리적 제도적 기초를 제공한 민주공화제를 도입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clears throat> 특히 일본이 점차 조선 침략의 야욕을 드러내자 <clears throat> 근대화를 주장한 조선의 많은 지식인과 정치인들은 일본이 아닌 미국을 모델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뭐 서재필, 뭐 윤치호 이런 분들, 그죠? 더구나 당시는 수많은 미국의 선교사들이 조선에서 교육과 의료 사업을 펼치면서 조선 사람들에게 미국과 기독교에 대한 깊은 인상을 심어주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미국의 이념인 기독교와 미국 체제인 민주공화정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주장했다는 점에서 이들은 친미주의자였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기독교와 민주공화제를 택한 이유는 온 나라가 유교를 버리고 기독교로 개종을 할 때, 그리고 전체주의를 버리고 민주공화국을 수립할 때 비로소 국권을 되찾고 융성하는 나라를 세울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명쾌하게 정리가 됐죠. 그죠? <clears throat> 물론 이런 의식을 간다고 그냥 되는 건 아니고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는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둘째는 조직이 돼야 됩니다. 조직. 그죠? 그리고 실제 여기 열거되는 이 파들은 전부 다 목숨을 건 사람들이 거기 있었고, 리더들이, 그 다음에 조직이 어떤 조직은 아주 굉장히 잘 돼 있었고 어떤 조직은 좀 엉성하게 아마 나름대로 하여튼 조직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에 영향을 미쳤던 거죠. <clears throat> 자, 친소 공산주의파. 자, <clears throat> 1917년 볼셰비키 혁명을 통해 역사의 혜성처럼 등장한 소련은 지금 소련이 아닙니다. 지금 소련이 아니라 그 당시 소련이에요. 그리고 그 뭐 스탈린 뭐 이런 소련이 아니고 그 당시 볼셰비키 초창기.
박씨를 키우는 방법을 찾아봐 주길 관계기관에.
<clears throat> 볼셰비키 혁명을 통해 역사의 혜성처럼 등장한 소련은 제국주의 하에서 억압받고 있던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에게 새로운 이상으로 떠올랐습니다. 뭐 당연 인지상정이죠. 소련은 서구 열강들이 서로에게 총부리를 겨누고 전대미문의 살상과 파괴를 거듭하면서 <clears throat> 자멸해가던 1차 세계대전 와중에 탄생했습니다. 소련의 탄생은 자본주의가 자체적인 모순 때문에 필연적으로 멸망할 것이라는 마르크스의 명제가 옳았음을 증명하는 듯 했습니다. 일본 제국주의 식민지로 전락한 조선의 독립운동가들에게 반자본주의, 반제국주의를 주장하는 소련의 공산주의 이론은 그야말로 <clears throat> 복음이었죠. 복음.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소련의 친소 공산주의파는 이러한 배경으로 태동했습니다. 그리고 소련 역시 조선의 공산주의자들을 조직적으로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북한이 태어났죠. 네.
소련의 공산주의자들은 친소주의자들이었습니다. 아, 조선의 공산주의자들은 친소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러나 이는 모두 조선의 독립을 정시하고 조선 소비에트를 건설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뭐 전부 다 뭐 애국지사였습니다. 뭐 나름은 예, 근데 이제 방향은 달랐지만 나름 이제 나라를 구하겠다는 그런 이념으로 이런 이념을 갖게 된 거죠. 예. Identify with 소련, identify with 미국, identify with 뭐 이렇게 한 겁니다. 그렇죠? 마지막으로 인종적 민주주의파. 당시 전 세계를 휩쓸고 있던 인종주의와 민족주의를 도입하여 조선 사람을 재규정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재규정한 겁니다. <clears throat> 원래 있었던 게 아니에요. 이게 당시 재규정한 거예요. 조선 사람을 대신할 새로운 정체성을 이념이나 종교, 예법이나 사상에서 찾지 않고 피를 공유하는 인종과 민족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통해서 찾았습니다. 서구에서 나온 그 민족주의 이론을 그대로 받은 거죠. 언어와 피, 뭐 그러면서 나중에 거기에 플러스 역사 뭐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clears throat> 우리를 하나로 엮어주는 것은 주자성리학도 천주교도 일본식 개화도 미국식 기독교도 소련식 공산주의도 아닌 혈통이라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라를 빼앗기고 신분과 계급이 서로 다르고 상이한 이념과 사상, 문화와 종교를 갖고 있고 지리적으로 뿔뿔이 흩어져 있다 하더라도 피는 우리를 하나로 묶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조선민족, 한민족, 한겨레, 우리 민족이라는 이 개념이 이렇게 해서 태어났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그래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clears throat> 이 민족주의라는 거에 대해서 아주 굉장히 날카로운 그 분석을 한 게 있는데요. 물론 이 책은 꼭 여기 나오는 Reflections on the Origin and the Spread of Nationalism에서 여기 내셔널리즘이 사실은 이 베네딕트 앤더슨 교수는 국가를 그 모델로 해서 연구를 했는데, 근데 이건 그냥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민족주의 개념에 그대로 써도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1983년에 나왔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나왔죠. 근데 이분의 얘기는 국가 혹은 민족은 imagined community다, 상상 공동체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한국에도 이제 이 책이 번역돼서 나왔는데 <clears throat> 베네딕트 앤더슨은 1983년 펴낸 자신이 저서 상상 공동체에서 국가 현상을 분석하기 위해서 상상 공동체라는 개념을 발견해서 개발했습니다. Imagined Community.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많습니다. 민족이라는 개념도 그렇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좀 역사적인 뿌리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뭐 꼭 imagine이 아니고 실체가 있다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앤더슨에 따르면 국가는 사회적으로 건설된 공동체로서 이 사회 집단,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의식 정체성의 관계 객체의 사회적인 차원, 그 사회 조직, 그게 국가든 가족이든 혹은 기업이든 혹은 뭐 그 무엇이든 일부러 자신을 인식 혹은 제 말로 제 아이덴티티 이론으로 따지면은 동일시하는, identify하는 국가는 사회적으로 건설된 공동체입니다. 뭐냐면 국가는 원래 있는 게 아니에요. 원래 뭐 천부적으로 무슨 뭐 그 근원적으로 있는 게 아니고 사회적으로 합의를 통해서 혹은 어떤 그런 그 시뮬레이션이나 메커니즘을 통해서 만들어진 거죠. <clears throat> 만들어진 공동체로서 이 사회 집단 조직의 일부로 자신을 인식 혹은 동일시하는 사람들의 상상력에 의해 형성되고 유지되는 일종의 정치사회학적인 현상입니다. 네. 물론 이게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사회 조직이 필요하니까. 우리는 그냥 그 소위 만인에 의한 만인의 투쟁, 거기에서는 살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다 공멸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문제는 어떻게 아름답고 맑고 따뜻하고 정의로운 공동체를 만드느냐, 그 어떤 그런 현상을 만드느냐지 이거 자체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죠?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는. 이 책은 예. 자, 함재봉 교수의 한국인들의 의식정체성의 관계 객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걸 통해서 우리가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그냥 샘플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거 여러분이 나중에 시간 있으면 한번 잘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의 정체성도 내가 identify하는 신화적, 내가 신화적인 차원에서는 어떤 그 객체와 relations object, the object of relation 하는가, 이걸 한번 이렇게 그려 놓으시면은 여러분의 정체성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점검할 거는 얼마나 철저한지, 그리고 조직되어 있는지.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굉장히 유용한 그 틀이니까 한번 나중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